어디서 보니까 테이블보를 깔, 깔던데 저도 테이블보를 깔아서 사용하겠습니다. 어디 갔어요? 여행석수가. 예. 테이블보입니다. 나의 테이블. 어떤 느낌? 착. 아, 이런 느낌. 테이블. 이렇게 테이프를 깔았어. 음흠. 어, 물인제.
여기 조수석 트레이들을 이제 확장을 해갖고, 어, 예, 사용합니다. 그래서 또 차량 공간이 좁다 보니까, 아, 요쪽을, 어, 버너를 올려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윈드 커버가 또 있기 때문에, 어, 또 안전하게 가능하네요. 어, 처음 올려봤어요. 아마 네이차박의 이제 버너 사용을 이쪽에다가 사용하는 것은 아마도, 어, 국내 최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여기, 여기까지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네이 차량의 이제 숨은 공간들을, 어, 알뜰하게, 어, 물이 끓고 있어. 꺼야지. 저기다가 이제 세팅을 해 놓으면은 뭐 컵라면이나 뭐 이런 것도 이제 끓여 먹고 그럴 때, 어, 안 치워도 되거든요. 이제 저기 있는 공간을 어떻게 또 활용하는지 질질 흘리고 난리가 났네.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여기 있는 공간은 위험하니까 뚜껑을 닫고 이렇게 이제 보관해 놓으면 뭐, 뭐 다른 거 올리면 되죠. 뭐 수건이나 키친타올, 뭐 기타 등등. 네, 이렇게 어떤 식으로, 어, 해서 여기에 공간을, 예, 확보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 이제 공영주차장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 무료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 오늘 야간 또 일정이 있어갖고 집에서 일찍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어. 해결해요. 오, 이거 좋은데? 아, 테이블보를 이런 식으로 쓰라고 해놨구만. 어허, 괜찮아. 음. 요 테이블보는 만능 테이블보예요. 이렇게 이제 사용하다가, 음, 또 만약에 해지고 해지고 뭐 더럽고 그러면 어, 물을 좀 묻힌 다음에 세차용으로 이제 쓰다가 버리면 돼요. 그렇지. 김밥과 튀김 우동. 아, 날씨. 햇살은 따뜻한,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아, 그러고 보니까 시원한 탄산 음료를 안 사온 것 같네. 여기 얼음이 나와 있나? 어, 얼음 남아있네? 이야, 씨, 엊그저께 넣어놓은 건데? 음. 아직 얼음이 살아있네? 조금 이제 더워가지고요. 다행히 어, 선풍기를 아직 여기다가 설치를 해놔가지고 선풍기 틀어놓고 음, 밥을 먹고 있습니다.
아, 가을이 차박하기 진짜 좋은데요. 이 트렁크 문만 조금 열어놔도요 선선해요. 아니면은 창문을 열어놔도. 그리고 버너 사용할 때 여름에 버너 차 안에서 사용하면 죽거든요, 그냥. 저처럼 이 밖에 나가기 싫어하는 스타일들은 아 거의 최적화 계절입니다, 진짜. 부담이 없어. 야, 그리고 아 레이차박의 그, 음, 다기능 모델입니다. 다기능 모델이에요. 뭐 모델, 다기능 모델이라고 해서 제품이 아니라 다기동, 다, 다기능 배우신 것 같아요. 그 쇼츠로 이제 아이랑 영상 이제 올려서 어, 가끔씩 이제, 가끔은 아니고 최근 들어서 계속 가서 보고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신박합니다, 영상들. 그분이 이거 바나나 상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상을 받을 수가 없어. 업체 문 닫았어요, 네이버에. 아, 안타까워요. 근데 이렇게 문을 닫아버리면 에이에스가 안 돼. 그럼 처음부터 배터리를 교체를 하게끔 만들어주든가. 그게 다 아쉬워. 이제 이게 나가면은 얘가 이제 쓰다가 나가면 배터리밖에 없거든요. 이제 요걸 뺏겨봤지.
배터리가 안에 숨겨져 있더라고. 아. 음. 앞으로 이런 제품들 있잖아요. 랜턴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나는 개인적으로 교체 일팔육오공 같은 거 있잖아요. 시중에 구할 수 있는 거 뭐 일칠칠공이나 이런 걸로 좀 해줬으면, 넣어줬으면 좋겠어. 알지? 맨날 망가져봐야 뭐 물에 침수되지 않는 이상 배터리거든. 아유, 또 이렇게 자주 사용하고 그러면 배터리가 또 얼마 금방 나가겠어. 이게 뭐 오백인가 뭐 그러지 않나? 음. 안타깝다. 아, 빙그레에서 재출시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요거보다 좀 작게. 그 시중에 판매하는 바나나 모양처럼 해가지고 만들면 대박 날 것 같아요. 이게 폴대에도 꽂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 배터리가 교체가 안 되고 사이즈가 너무 커. 이걸로 뽕 뽑았지 영상. 지금은 얘를 뽕 뽑고 있습니다. 얘. 얘도 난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난 이게 좀 가성비 같은 느낌도 들어요. 이거. 이거 배터리 없고요. 유에스비로 작동을 합니다. 근데 배터리 소모가 초절정인가 봐. 만짜리 꽂아놓고 잤는데 한 칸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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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달았어요. 이게 조금 나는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 이거를 이제 만들어 갖고 업체에서 판매를 하잖아요. 그러면 판매량이 많아야 되거든. 그러면은 요거의 다음 이게 뭐, 뭐 시즌 투 모델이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나중에 시즌 투 모델이 나오고 그러면 약간 광량을 좀 더 늘리고 스위치를 달아줬으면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써, 써다 보니까 꽂았다 뺐다 꺼야 되거든. 근데 스위치 있으면 똑딱이로 해갖고 버튼만 누르면 되거든. 저거 꽂는 것도 꽂는 것도 저가 나한테는 약간 버겁게 느껴지더라고.
이게 그러니까 수시로 사용을 하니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또 넣었다 뺐다 많이 하고 그러면 여기 구멍이 헐어버리잖아요. 그럼 너덜너덜해질 거예요. 근데 이, 여기 요 가격대에서 요거는 거의 딱 좋게 나온 것 같아요. 여기 이상 더 바라면 안 되지만 나중에 시즌 투 나오고 그러면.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B 버전, A 버전 이렇게 또 나오더라고. 그래갖고 나는 그것도 생각했지. 여기에 이제 네오디움을 세 개를 붙여놔요. 딱딱 붙여놓으면 같이 꽂았다 뺐다 꽂았다 뺐다 할 수 있으면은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방에 그냥. 나중에 여기 뭐 쉐이드 같은 것도 꽂아도 되거든요. 그러면 감성 불빛이 나요. 그리고 얘를 조금 광량을 키워야 돼. 그러면은 랜턴을 또 사용하기도 부족하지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스위치에 일 단, 이 단 되면은 더 thank you. 요 엘이디 램프를 자세히 보잖아요. 요쪽 면과 요쪽 면이 다르게 돼 있어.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이제 덮어져는 엘이디 불빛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엘이디가 이제 램프가 보이는 구간이 있어요. 이쪽. 그러면 여기는 깜빡깜빡 거리는 거야. 여기는 켜져 있고, 여기도 깜빡깜빡 거리나? 거리는 것 같은데? 약간 무슨, 아, 쉐이드 같은 거를 씌워 놓으신 것 같은데 다 씌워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광량이 약해서 그런가? 여기 딱 보면은 요쪽은 약하고 요쪽은 세요. 여기는 커버가 없어. 잘 만들었어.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입이 막힙니다. 요, 요 하나로 이 차량 안, 안 분위기가 좋아, 좋아지더라고. 쇼츠 몇 개 이제 올렸는데요. 아, 가을 햇살이라 햇빛 나니까 오지네.
뭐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이러고 이제 쉬다가 조금 이따 가야죠. 일하러. 아, 아, 어제도 잠깐 차에서 내려와서 깨작깨작하고 잠만 잤는데. 아, 아, 내일랑 함께 이제 하루를 딱 시작하고 그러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쉬다가 밥도 먹고 또 이렇게 밥도 먹고 그러면은 또 집에서 밥 차려주고 막 그러면 또 배려도 해줄 수 있잖아. 어, 김밥 하나 사다가 어? 어차피 내용, 내용 들어갈 때는 달라도 나올 때는 비슷해요. 그죠?